뭐야. 아프리카 프릭스로 넘어간 검은머리 사나이잖아. 아프리카. <laughs> 잘못 보냈어요. 명예 5레벨이라고. 뭐야? 아니 이거밖에 안 줘? 아니 지금 너무하네? <laughs> 왜 이래요? 기인 아니 받아주세요. <laughs> 님 이제 그러면 아프리카에서 한 번씩 방송해야 돼? 젠지처럼? 젠지나 SKT처럼. <laughs> 별풍선.
엄마가 준비한 식물세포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<laughs> 아니 아니
남캠 시키려고 얼굴 보고 뽑았다는 게 학계정설.
아프리카 유행어에 <laughs> 아니 왜 이래? 아프리카 유행어예요. 우리 공부해야죠. 연봉, <laughs> 연봉 <laughs> 아니 왜? 근데 님들 그거 알아요? 아프리카 주식이 엄청 우상향 친 거 알아요?
근데 이거 몰랐는데 이 아프리카TV 주식이 아프리카면 당연히 코스닥이겠지? 주봉으로 봅시다. 이 미친 우상향이야. 여기서 샀어야 됐어. 여기서. 여기 횡보 칠 때. 아니 왜 미안해야 되는데 내가. 앙 용준띠.
제발 송진리 진짜 승노트 타고 카카오 파사라 제발.
<laughs> 어딜 감히 카카오가? 살짝 이런 느낌? 저기까지만 말했는데 알 것 같아 뭔가. <laughs> 부모님 다르네.